인자 꺼내러 갑니다. 아, 산 삼 미터란 춥습니다. 삽 가지고. 아우, 추워라. 어, 배추는 이거 시급한 거 다 그고 저쪽에 저 안에 자, 무 묻어 놨는 데입니다. 한번 파보, 파보겠습니다. 어떤지. 좀 무 표시해 놨는데 그리고 아, 땅이 얼었어요. 아, 가볼게요. 무가 어떻게 보관되어 있을지. 눈이 오고. 어이구, 힘들어라. 어, 무야 무야 어디 있니? 무야 무야 어디 있니? 어, 무가 안 보입니다 이거. 어, 여기 나왔다. 어, 무가 나왔다. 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음. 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어, 나왔습니다. 예, 이게 제가 삽으로 다 잘라버렸네. 막 묻어놨. 어, 어이구 힘들어. 아, 오늘이 전국적으로 제일 추운데 땅에 묻어나니까 보관이 잘 돼가 있습니다. 어이구. 아유, 무가 막 나오네요. 얘는 싹 났습니다. 싹이 나고. 어이구. 우리 옆집 사장님이 무 식혜 먹고 싶다고 갖고 오라는데, 어, 싹이 났네요. 아유, 무가 아주 싱싱합니다.
아유, 괜찮네요. 어, 싹이 났습니다. 아주 싱싱하게 보관되어 있네요. 눈이 옆에 막 있고 한데, 어, 저기 뭐, 그런데 비닐을 덮어놔 갖고 땅은 아직 따뜻합니다. 흙을 딱 만져보니까 땅은 따뜻하게 아우 좋습니다. 오늘은 요거만 갖고 가고 국 끓여 먹고 또 일월 중순쯤 돼가 한 번 더 파먹어 와야 되겠네요. 자, 구독자 여러분, 나머지 음, 시청자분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무 조금씩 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